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우리 생쥐님의 인생의 첫 인자깡을 저에게 부탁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인생의 첫 인자깡인 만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개수는 20개거든요. 우리 생쥐님의 첫 인자깡의 결과는 어떻게 될지 진짜 뽑혔으면 좋겠습니다. 20개가 얼마입니까 진짜. 아, 그렇지. 남자의 싸움은 항상 목숨을 거는 거죠. 목숨 걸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하고 10개 하겠습니다. 10개씩 끊어서 가겠습니다. 왜냐면 갑니다. 3, 2, 1. 제발 가자. 나와라. 나와라. 스캔 1, 2, 그레이몬. 야, 나와봐. 3, 2, 1. 일단 나온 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란 드라큐몬 히사 뭐 이렇게 나왔는데, 아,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무브게임즈 여러분들, 제발 제 방송을 보고 있다면, 지금 회식하고 있는 거 아니죠? 지금 소고기 먹고 있는 거 아니죠? 제 방송을 보고 있다면 제발 한 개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한 개만, 제발 소고기 먹지 말고 잠깐 쌈 싸지 말고 잠깐 이것 좀 봐. 갑니다. 제발. 아, 갑니다. 우리 멜로가님께서 알포스 V드라몬 12개 인자깡 부탁을 해주셨습니다. 아, 진짜 알포스 V드라몬 X가, 아니 이게 은근히 잘 나오는 것 같으면서도 요즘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12개 쉬지 않고 12개의 스트레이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발. 아, 진짜 아직도 소고기 먹고 있는 거 아니지? 아직 소고기 먹고 있는 거 아니지? 이제 배부를 때 됐잖아. 10시 다 됐는데. 어? 야근 안 해? 야근? 야근 해야지. 너희 지금 받아 먹는, 아니, 너희가 받아 먹느냐, 받아 처먹는 돈이 얼마인데 야근 해야지. 어? 하나만 줘라, 진짜. 갑니다.
그래, 니네 이제 소고기 말고 돼지고기 좀 먹어라. 좀 무한리필도 가고 좀, 저렴한 데 가. 맨날 한우 A뿔뿔 먹으니까, 하나 줘라, 진짜. 여러분들, 근데 저 이거, 운영자님들한테 말한 거 아니에요. 저 그냥 여기 이 항체한테 말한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세요. 이 항체한테 말한 겁니다. 알프스 V드람 X 항체 말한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운영자님 사랑합니다. 가겠습니다. 3, 2, 1. 가자, 제발 나와라. 제발. 나이스!